조용하고 거룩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겨울밤입니다. 우리 시온이 시율이의 방도 인기척 없이 조용해요. 어허, 뭘 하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짜잔! 와, 이 늦은 시간에 뭘 이렇게 만들어요?
아, 네.
음.
아, 어, 그 소워니 놀이터 아세요? 여, 그, 거기에서 아빠가, 어, 이렇게, 아빠가 그 도안을 뽑아주셔가지고, 오늘 가, 와가지고 제가 기뻐가지고 만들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바나나 맛 우유부터 이제 만들기 시작하네요.
네.
네.
저기 있어요, 만든 거.
음, 우리 소워니 놀이터 채널에서 소개됐던 거고, 블로그에서 그 출력을 해서 자료를 다운받은 다음에 출력한 건데, 이게 완성품이래요. 자, 이제부터 순서대로 하나씩 만들어 볼까요? 우리 소워니 놀이터에서 본 것처럼 한번 이쁘게 만들어 봐요.
네. 고고!
고고! 음, 시율이도 언니 따라서 함께 만들어 보고 있어요. 도면을 하나둘씩 오립니다.
그 선. 배터리 없으니 켰어? 음. 근데 여기 요 욕조 있잖아요.
음,
너무 작지, 작고 아기자기하잖아요.
그러네요. 참 귀엽게 생겼어요, 육주가.
맞아요.
근데 이 작은 바나나 우유가 샴푸인가 봐. 이렇게 짜서 이렇게 나오는 거.
오, 진, 진짜네.
어, 맞아. 샴푸라고 써있어.
근데 여기 모자에는 새 바나나라고 써 있어.
아, <laughs>
여기 위에는 안 돼.
음,
글씨가 참 많이 있네.
그러게. 아기자기한 이쁜 그림들이 많이 있네요.
이거는 그리고 자는 거.
이 문이 저 원래 처음에 거머리인 줄 알았거든요? 노란 거머리?
음.
근데 보니까 바나나였어요.
아, 참 재밌게 생긴 바나나네요. 이제 거의 다 작은 소품들도 잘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 욕조 있잖아요. 이 욕조가 햄찌, 이 햄찌가 어디 갔어? 이 햄찌가 들어가기에는 좀
음. 어, 들어갔네? 들어갔는데?
들어갔는데 너무 귀여워요.
그러게. <laughs> 몸을 하나도 못 움직이겠다, 욕조에서.
이제 다 잘랐어요.
야, 어느덧 팔 분 능선을 넘었습니다. 이제 붙이면서 모양을 꾸며볼 시간만 남았네요.
네. 어, 이거 여기다 붙여야 될까? 이 테이프도!
테이프 여기.
응. 오, 시오리는 잘하고 있나요?
시율이도 많이 우렸어요. 거의 다 우려가고 있어요.
시오리는 스케치책을 안 만들어가지고 좀
그냥 이렇게 기본책으로 만들었어요.
어, 이미 만들었어요?
네, 이거 이제 소지품들 여기다가 이렇게 딱딱 붙여서
우와. 어.
이거는 고리도.
이야, 예쁜 고리 작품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여기 밍크하고 있어요.
이건 어린이집 가방에 이제 메고 갈 거예요?
아니요, 여기다가 걸는 건데.
아, 걸 거예요?
<laughs>
<laughs>
괜찮아요. 테이프, 테이프는 영웅이다.
아, 그래? 이거는 닫고 열고 하는 손잡이. 손잡이. 이거 거의 다 잘 나간, 거의 다, 다 잘 나간다. 이것만 잘 되고 테이프 두르 말아서 뒤에다가 붙이고 여기다가 딱딱 잘 소지품 정리해, 정리해두면은 이제 만들기 끝.
섬세하게.
아, 테이프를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랐어요. 조각조각.
왜냐면은 굴곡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돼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야, 그럼 세심한 부분이 있었구나.
네.
이건 누가 알려줬어요?
이거요?
음.
얘
소원이 놀이터에서 봤어요.
아, 우리 소원이가 아주 유용한 걸 알려줬네.
도와줘.
이거 쓰레기가. 이 정도면
와, 오늘 이만큼 한 거예요?
네, 여기 앞면, 여기 앞면 빼고 다 했어요.
많이 했네. 그러면 다음에 한번 완성된 것도 한번 꼭 보여주세요.
네.
자, 오늘 만들기의 시간 즐겁게 보냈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유튜브에 올라오는 그 소워니 놀이터 같은 또 그의 많은 재밌는 프로그램들이 있을 텐데 보는 데만 그치는 게 아니라 직접 한번 해보면은 또 다른 세상이 열리면서 또 즐거움을 많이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깍깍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이야, 다 완성이 된 완성품입니다.
자, 여기 햄찌가 나와가지고 여기 샤워를 할 거예요. 아, 이거 그냥. 그리고 샴푸. 그리고 햄찌야 이제 닦아줄게. 햄찌야 이제 어딨자? 햄찌야, 어, 밥 먹을 때 선글라스를 쓰면은 좀 불편하니까 오늘은 하지 말자.
음, 멋있게 옷을 입었네.
이제 너 밥 먹어. 어떡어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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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어떡. 야, 어떡어떡, 어떡어떡. 어, 벌써 다 먹었네. 잘했어, 햄찌. 정리하고. 햄찌야, 잘 자. 이고. 음.